와우.
뽑을 게 없어요. 뽑을 게 없는데요?
화이팅!
이리온, 이리온. 시간이 없네. 아, 너무 어려운데요. 오늘 난이도가 좀 있어요.
화이팅!
아, 눕혔어요. 일단 눕혔어. 눕혔으면 이제 할만하지. 조금만 왼쪽으로. 그대로 들어가서. 그렇죠.
우와.
자, 다음은 요 누워있는, 그래. 아, 애매한데. 들어가 볼까요? 잡았죠? 가죠?
오, 쩐다.
자, 이제 누워있는 게 없는데요. 누워있는 게 아예 없는데요. 요거? 아, 요건 안 돼. 아, 아래. 아, 이거는 누워있는, 이거 좀 세워져 있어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아, 잡히나? 안 잡힐 것 같은데? 역시 안 잡히죠. 네.
다 뗐습니다.
다 뗐습니다.
네, 다 했습니까?
네, 5개를 10,000원에 뽑았습니다.
이야.